정전기가 장난이 아니에요. 여기 끝났대요. 귤 하나만 먹고 가야지. 아! 아, 떨어졌다. 어, 안 떨어져요. 떨어진 거 주워서 준 거 아니에요? 살 안 쪘어요. 살 안 쪘지롱. 음. 귤 먹방. 에이에스엠알. 마지막 귤이에요, 이제. 여기 이제 끝나서 가야 돼요. 아, 술 안 먹었어요. 지금 카페에서 나한테 무슨 소리야. 저 지금 운전해야 돼요, 운전. 술 저 요즘 목 관리하느라 안 마셔요. 바보들! 술 얘기 하지 마세요. 마시고 싶으니까. <laughs> 잘 자고. 아, 추워. 나 들어가야 돼. 다음에 봐요. 안녕.